나만의 와인 공간 만들기. 후회 없는 와인셀러 선택을 위한 비교 리뷰. 매직쉐프 와인 냉장고 미니 이십사 병 와인셀러 엠이 더블유에이치티 이십사 디비는 정말 세련된 블랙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. 소음도 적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상하 분리형 구조 덕분에 다양한 종류의 와인을 최적의 온도로 보관할 수 있어요. 용량도 적당해서 집에서 가볍게 와인을 즐기기에 완벽하죠. 설치가 간편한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이 제품으로 나만의 와인 공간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? 정말 추천합니다. 엘바 와인셀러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십팔 병을 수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덕분에 다양한 와인을 보관하기에 딱 좋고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온도 조절이 간편해서 와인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 홈파티나 특별한 날에 완벽한 선택입니다. 게다가 전동 와인 오프너 세트까지 포함되어 있어 사용하기도 아주 편리해요. 이젠 원하는 와인을 쉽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엘바와 함께하는 와인 라이프 기대해도 좋아요. 와인 냉장고, 정말 멋진 아이템이에요. 실버 컬러가 세련되면서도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네요. 투명 유리로 디자인되어 와인의 아름다운 색깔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. 보관함 내부의 공간 활용도도 훌륭해 여러 병을 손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온도 조절 기능이 뛰어나서 최적의 상태로 와인을 보관할 수 있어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특별한 날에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어요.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우수해서 경제적이기도 하답니다. 이러한 기능과 스타일 덕분에 와인 애호가라면 꼭 소장해야 할 필수 아이템입니다.